하나님이 부르실 때 오케이 하면서 응답하는 찬양이에요. 우리 기쁘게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박수. 오케이 주 예수님께 부르짖어요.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는 언제나. 네, 친구들 찬양 옛날에 기억나요?
원래 신작이었어.
아, 그래? 우리 오늘 율동을 함께 배워볼 거예요. 다 같이 일어나. 자, 처음에 오케이 할 때 O를 크게 그려요. O, K, 몸으로 K를 그려요. O, K. 주 예수님 할 때 이 팔다리 흔들어요. 시작. 주 예수님께 이러고 돌아요.
부르짖어요 가장 먼저.
그 다음 똑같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반대로 돌아요.
기도해요 가장 먼저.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부르짖어요 가장 먼저. 오케이 주 예수님께
반대로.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는 언제나 할 때 손이랑 발을 같이 벌려요. 시작.
기도는 언제나 기도는 언제나.
이러고 원래 손을 잡고 도는데 오늘은 손을 잡을 수 없으니까 혼자 빨리 빨리 도는 거예요. 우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서 할 때 혼자 돌아요. 시작. 오케이, 오케이.
응답받았네. 이 세상 누구보다
친구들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우리 가장 기쁘게 찬양하고 열심히 도는 친구에게
요거 두 번 할 거예요. 두 번.
두 번.
두 번.
전도사님이 선물해 줄 거예요. 우리 율동하겠습니다.
오케이 주 예수님께
일어나요.
부르짖어요 가장 먼저.
오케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기도해요. 반대로.
기도해요 가장 먼저.
오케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부르짖어요.
부르짖어요 가장 먼저.
오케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반대로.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 오늘 만들어.
기도는 언제나 기도는
언제나
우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요.
오케이.
오케이 주가 받았네. 이 세상 누구보다 먼저.
제가요 보니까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쪽 팀만 한번 찬양 율동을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럼 너희가 한번 보세요. 누가 제일 신나게 찬양에 한 예수님께 오케이 할 친구들인지 한번 봐줍니다. 알겠죠? 일어서서 앉아서 볼까요? 앉아서. 앉아서 보고 이쪽 친구들만 한번 해볼게요. 준비!
소리가 안 나와요.
자, 그냥 할게요. 준비됐습니까? 조금 빨리 부를게요. 하나, 둘, 시작. 오케이. 주 예수님께
주 예수님께
부르짖어요.
부르짖어요.
찬양 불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주 예수님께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는 언제나. 기도는 언제나. 기도는 언제나. 우리들을
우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오케이.
오케이.
응답받았네.
응답받았네.
이 세상 누구보다 먼저.
이 세상 누구보다 먼저.
누구에게 가장 최고 선물을 주고 싶은가요? 누구? 자, 뽑아보세요. 누구? 오, 희수! 희수에게 하나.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앉아있어요. 내가 오늘요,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주려고 했거든요. 찬양을 잘 부르며 목소리가 전도사님 귀에 들어오면 줄라 했는데 아무도 소리가 안 들렸어. 너희는 내가 한 명 선택할게요. 찬양을 한번 크게 불러주세요. 자, 일어나! 준비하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준비 시작!
오케이.
주 예수님께
주 예수님께 부르짖어요 가장 먼저.
부르짖어요. 오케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는
기도는 언제나 기도는 언제나 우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기도는 우리들을 오케이.
오케이.
주 예수님께
응답받았네.
이 세상 누구보다 먼저.
이 세상 누구보다 먼저.
이거부터 켜야 되는 거예요. 이거부터 키면 안 되네요. 자, 누구? 너희는 이쪽 팀에 누가 제일? 어? 야, 네 가족을 찍으면 어떡합니까? 네 평판전인데요, 이거. 네 은수 형 좋아해서 찍으면 어떡해요? 맞죠? 진짜 제일 잘했어요? 진짜요? 너희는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은수? 니 누구 누나 찍었지? 빨리 말을 해요, 말. 이렇게 하면 누군지 몰라요. 자, 지원이는 누구요? 누구요?
세이? 누구지?
누구?
이름을 모르는.
세이 언니?
손들어봐, 세이.
은수? 누구? 이게 뭔데? 네? 어? 그러니까 세이 언니네. 이야. 그러면 주인공 3명만 한 번만 더 해보겠어요. 하나, 둘, 시작.
오케이. 주 예수님께
부르짖어요.
부르짖어요 가장 먼저.
오케이. 오케이. 희수도 일어나서 일어나서 빨리 해.
주 예수님께
기도해요 가장 먼저. 기도는 언제나. 시작.
기도는 언제나 기도는 언제나 우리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하라고. 하라고. 늦었어, 오케이.
응답받았네.
이 세상.
이 세상 누구보다 먼저.
이쪽 팀은요.
연수는 아니었는데 같이 했네요. 이야, 3명이었는데 줄게요. 이야, 대단합니다. 자, 은수가 안 보였어요? 들게요.
네, 친구들, 우리 두 번째 찬양 할 건데요. 두 번째 찬양은 나의 피난처 예수라는 찬양이에요. 친구들, 피난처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희찬이.
숨을 곳이요.
아, 숨을 곳. 오, 맞아, 맞아. 또.
피하는 곳.
윤지. 다쳤을 때 피하는 거, 오, 맞아요. 우리 피난처는 위기나 재난 같은 게 올 때 피할 곳이라는 곳이에요. 우리 여기 가사를 보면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가 있잖아요. 예수님이 나의 피난처, 내가 위기가 올 때 피해 주실 곳, 지켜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다음 페이지 보면 아바 아버지라고 나오거든요. 아바 아버지, 아바가 아빠라는 좀 친근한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나의 아빠, 엄마, 가족처럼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다는 찬양이거든요. 우리 함께 가사를 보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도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잠시만요. 음악 잠시만 꺼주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할 건데 진짜 나의 아빠, 아버지 되시는 예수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눈을 감고 손을 가슴에 얹이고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coughs> 우리 눈을 감고 손을 마음에 얹이고 우리 한 번만 더 찬양하겠습니다.
네, 그냥 할게요.
그냥요.
우리 친구들 목소리로만 한번 찬양해 봅시다.
우리 같이 찬양할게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하나, 둘, 시작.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들어와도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네, 친구들 그대로 눈을 감고 손을 모아주세요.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일학교 친구들 모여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